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축구계에서 가장 뜨거운 뉴스, 손흥민 선수의 맨체스터 시티 이적설에 대해 깊이 있게 다뤄보려 합니다. 이번 내용은 다양한 축구 전문가의 의견, 유튜브 영상, 신문기사, 온라인 뉴스 등을 종합한 정보를 바탕으로 제공됩니다. 손흥민 선수의 맨체스터 시티 이적설은 맨시티가 챔피언스 리그에서 예상치 못한 탈락을 겪은 후 더욱 불이 붙었습니다. 맨체스터 이브닝 뉴스는 손흥민 선수에 대한 맨시티 내부의 호의적인 태도와 강한 영입 의지를 전했습니다. 팀 감독 펩 과르디올라는 팀에 새로운 창이 필요하다며 손흥민 선수의 이름을 언급, 이적 가능성을 시사했습니다. 이에 대해 홀란드 선수는 공식 인터뷰에서 전혀 그렇지 않다. 소니는 경쟁자로 보기 어렵다. 오히려 팀의 파트너로서 어울리는 사람이다라며 손흥민 선수의 팀 합류에 대해 긍정적인 견해를 표현했습니다. 이는 맨시티 선수단 전원이 찬성하는 상황에서 나온 발언으로 손흥민 선수의 팀 내 환영 분위기를 반영합니다. 한편 손흥민 선수의 현재 소속팀인 토트넘에서는 그의 재계약 문제가 계속해서 뉴스의 중심에 있습니다. 손흥민 선수의 아버지이자 감독인 손웅정 씨는 최근 인터뷰에서 이미 선택이 끝난 것으로 보인다고 언급하며 손흥민 선수의 미래에 대해 불투명함을 내비쳤습니다. 이러한 배경 속에서 맨시티의 팬들 사이에서는 손흥민 선수의 영입에 대한 열띤 논쟁이 이어지고 있으며 많은 팬들이 그의 영입을 강력하게 지지하고 있습니다. 소셜미디어와 팬 포럼에서는 활발히 이적을 지지하는 의견이 나오며 손흥민 선수가 맨체스터 시티 유니폼을 입은 이미지가 유출되기도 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토트넘의 다니엘 레비 회장은 손흥민 선수와의 계약 연장 옵션에 대해 연장 옵션 조항이 문서로 되어 있는 한 방법이 없다고 언급하며 실질적인 결정에 대한 부담을 표현했습니다. 이는 손흥민 선수가 토트넘에서 더 이상 머물지 않을 가능성이 높음을 암시합니다. 손흥민 선수의 이적 가능성에 대해 맨시티의 팬들과 전문가들은 그가 팀에 큰 동기부여와 새로운 전술적 다양성을 제공할 것이라는 데 의견을 모으고 있습니다. 또한 이적이 현실화될 경우 맨체스터 시티는 더욱 강력한 공격 라인을 구축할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손흥민 선수의 맨시티 이적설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번 이적설이 현실화된다면 손흥민 선수에게 새로운 환경에서 더 큰 도전과 성장의 기회가 될 것입니다. 의견을 자유롭게 댓글로 남겨주시고 이와 같은 더 흥미진진한 소식을 전달하기 위해 노력하는 저희 채널을 계속해서 지켜봐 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늘 감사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